파주에서 가성비 신축 빌라를 찾고 계시다고요? 가성비에 이렇게 넓은 테라스까지 필요하십니까? 조용한 주택가에 실입주금 단돈 천만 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집들이 티비.
안녕하세요, 집드리티비 우팀장입니다. 오늘은 파주시 동패동에 위치한 신축 빌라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여기 현장 파주시에서 가장 가성비, 가장 가격이 싼 신축 빌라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가성비도 좋으면서 테라스까지 구비가 되어 있는 현장인데요. 두 개동 사 층 건물에 열두 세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가격이 무려 이억 원대, 실입주금 단돈 천만 원, 천만 원으로 가능한 현장입니다. 구조도 굉장히 잘 빠져 있습니다. 그러면 집들이 바로 떠나보시죠. Let's go! 자, 이곳은 먼저 전실 공간인데요. 전실 공간 키 큰 장 세 칸 잘 시공이 되어 있고요. 띄움 시공되어 있어서 자주 신는 신발 보관 용이하실 것 같고요. 이쪽에 일괄 소등 스위치 버튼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삼연동 슬라이드 중문 화이트 색상으로 잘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오셔서 먼저 첫 번째 방부터 소개시켜 드릴게요. 자, 첫 번째 방. 여기는 가장 작은 방입니다. 가장 작은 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작은 방인데도 사이즈가 굉장히 잘 나와 있는 모습 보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 방, 특이, 이 현장의 특이점, 각방 온도 조절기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서재로 활용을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자녀방으로 활용하셔도 충분한 사이즈 나오는 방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 방의 바로 맞은편 메인 욕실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동선상 편안하게 한번 오늘은 보여드리도록 해볼게요. 자, 메인 욕실인데요. 일단 샤워 부스, 유리 샤워 부스 잘 시공이 되어 있고요. 색감 자체도 굉장히 따뜻하고 심플한 색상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해바라기 수전, 샤워기, 그리고 코너 선반, 욕실용품 부족한 거 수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젠다이 선반, 그리고 세면대, 변기, 그리고 미러장, 수납장까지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깔끔한 인테리어 시공이 되어 있어서 샤워할 때도 굉장히 편안할 것 같아요. 자, 다음 두 번째 방 보러 가보실게요. 자, 두 번째 방 바로 옆에 메인 안방입니다. 메인 안방인데 사이즈가 굉장히 잘 나와 있어요. 어, 근데 침대를 두고 붙박이장, 뭐 파우더룸 둘 공간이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자, 요쪽 공간, 일단 파우더룸은 요쪽 공간에 두시면 될 것 같고요. 요 공간 드레스룸이 굉장히 넓게 잘 나와 있어요. 양쪽에 이렇게 시스템장을 두시고 옷을 걸으시면 충분한 드레스룸 마련이 되고요. 자, 바로 부부욕실. 여기는 부부욕실, 어우, 문이 옆으로 열리는 문이네요. 유리문으로 되어 있고요. 좀 굉장히 특이해요. 하지만 살짝 부끄러울 수도 있다는 점, 유리문이라서. 부부 역시 샤워는 충분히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요. 변기랑 그리고 이런 젠다이 선반은 아니고 선반 시공이 되어 있고요. 수납장 위, 아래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세면대, 거울도 이쁘게 잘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환기창까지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 세 번째 방으로 바로 넘어가 보실게요. 세 번째 방 가시기 전에 이런 복도에 웨인스 코팅으로 포인트, 포인트를 주었고요. 자, 세 번째. 자, 이 집의 중간방입니다. 중간방, 작은 방이랑 중간방 사이즈가 거의 비슷한데요. 일단 이쪽에 싱글 침대 두시고 자녀방으로 활용을 하셔도 충분한 공간 나옵니다. 침대 두시고 이렇게 책상을 두어도 공간이 남아서 이쪽에는 옷장을 두실 수 있는 공간까지 충분하게 나오고요. 당연히 개별 온도 조절기도 다 되어 있습니다. 자, 바로 다음 거실 보러 가보실게요. 자, 거실 보시면 조금 특이점이 있습니다. 일단 이쪽에는 통창으로 잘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 옆에 양창, 세 개의 양창문이 더 나 있어요. 그래서 채광이나 그리고 개방감 한층 더 업그레이드 우수할 것으로 보이고요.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천장이 지금 우물형 천장은 아니에요. 근데 우물형 천장처럼 이렇게 포인트 한층 더 층고를 더 높게 주었고요. 그리고 위에 보시면 조명이, 간접 조명이, 조명, 이렇게 엘이디 조명이 엄청 커요. 오, 이거는 제 얼굴만한 사이즈의 조명이 들어가 있어요. 굉장히 넓은데요. 그리고 이쪽 티비 아트홀인데요. 웨인스 코팅으로 이쁘게 포인트 마무리를 했고요. 일단 이 공간 티비도 한 백 인치도 충분하게 들어갈 수 있는 고급스러운 아트홀, 티비 아트홀 보셨고요. 이쪽 공간 소파 아트홀 공간인데요. 제가 봤을 때는 육 인용, 육 인용까지 충분히 들어가고요. 만약에 식구가 적다 하시면 한 사 인용 두시고 안마 의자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바로 주방 한번 보러 가보실게요. 자, 주방 보러 가시기 전에 요런 옆에 수납장까지 돼 있어서 아기자기하게 이쁜 인테리어 소품들 놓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주방은 디귿자 구조, 가장 선호하는 디귿자 구조로 잘 빠져 있습니다. 동선도 굉장히 멀어요. 멀기 때문에 음식할 때 불편하지 않고 정말 동선 편리하게 사용 가능하실 것 같고요. 이쪽 공간은 지금 바 의자만 두시고 이렇게 식탁 겸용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인테리어 조명도 굉장히 이쁘게 잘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환기창, 대형 환기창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사각 싱크볼도 깊고 아주 넓게 잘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쪽 공간, 밥솥 놓는 공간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에 저는 이게 되게 이쁜 것 같아요. 상부장. 와, 블링블링하게 굉장히 이쁘지 않나요?
정말 여성분들이 정말 좋아할 만한 상부장인 것 같고요. 이쪽 공간, 그리고 지금 이렇게 분양, 분양 사무실로 꾸며져 있어서 팩스가 올라가 있는데 인덕션 두 구에 한라트 한 구, 그리고 광파 오븐 렌지 옵션으로 잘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후드, 인테리어 후드 굉장히 멋스럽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공간 냉장고 두 대 들어갈 수 있는 공간, 여기는 세 대죠. 냉장고, 냉동고, 김치 냉장고까지 들어갈 수 있는 공간 나오고요. 이쪽 공간, 요거는 옵션이 아닙니다. 하지만 저희 집들이티비가 쏘겠습니다. 자, 그리고 바로 요 공간, 테라스 나가기 전에 이런 다용도실 공간이 따로 빠져 있어요. 여기다가 워시타워, 세탁기, 건조기 놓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요 맞은편에는 이제 보일러실, 창고 겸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대망의 테라스. 야, 테라스가 굉장히 이제 넓게 잘 되어 있어요. 도심 속에서 이렇게 힐링삼, 힐링삼을 살 수 있는 이런 테라스, 이렇게 테이블을 두시고 바베큐 파티도 충분히 가능하실 것 같고요. 그리고 머리 식힐 때 정말 이렇게 풀내음을 맡으면서 음 정말 좋은 것 같은데요. 도심에서 힐링삼 살 수 있는 요 공간 현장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자, 마무리하러 가보시죠. 자, 지금까지 파주시 동패동에 위치한 최고 가성비 신축 빌라 현장 둘러보셨는데요. 여기 현장 구조도 좋으면서 테라스까지 구비가 되어 있으면서 가격이 무려 이억 원대, 그리고 실입주금은 단돈 천만 원으로 가능한 현장인 게 정말 놀라운데요. 그리고 내 집 주변에 인근에 도보권으로 대형마트, 이마트까지 있고요. 그리고 자녀분들 키우시기 좋으시라고 인근에는 학군까지도 도보권으로 가능하다는 사실, 정말 좋은 현장인 것 같은데요. 그리고 힐링 라이프를 살고 싶으신 분들께 적극 추천드리는 현장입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위에 번호로 빠르게 문의 주시고요. 자세한 상세 내역은 아래에 클릭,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집드리티비 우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